매일 저녁 알파임 지역에 어둠과 함께 달빛이 내리면 기괴한 서커스장이 된 블러드 시티가 본 모습을.
쌍둥이 자매 친구들이 유비와 장비. 우리 지금 콧등에 점인 친구가 장비 친구고요. 뒤에서 장비 친구를 비고 자고 있는 친구가 유비 친구예요. 우리 호랑이과 동물 친구들은 원래 같이 생활하지 않지만 우리 유비 장비 친구는 언제나 이곳에 붙어 살고 있어요. 우리 유비 장비 친구 호랑이 나이로 15살, 사람 나이로 80살에 달하는 할머니 친구예요. 그 이유가 우리 수컷 친구들 목 주변에 있는 갈기털이 너무 풍성해서 눈에 잘 띄어서 암컷 친구가 주로 사냥을 한다고 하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우리 사회 친구들 지금은 잠을 자고 있는 18시간에 해당되는 시간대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다시피
등 쪽에 있는 줄무늬를 보고도 파악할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지금 보시다시피 우리 호랑이 친구들이 낙엽에 누워있으면요, 바로 보호색을 띠는데요. 이 친구들의 등 쪽에 있는 줄무늬가 비슷한 색상을 띄어서 보호색을 띠고 있고요. 우리 호랑이 친구들 이렇게 보시면 엄청 얌전해 보이지만 이 친구들 맘만 먹으면 저희 차량도 훌쩍 뛰어넘을 수 있는 최대 3m에 달하는 점프를 갖고 있는 무시무시한 친구들이에요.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 에버랜드 호랑이 친구들은
친구들이 이렇게 크기가 작고 왜소해 보이지만 아가곰 친구들 아니에요. 다 자란 성인곰 친구들이에요. 하지만 몸짓 작고 왜소한 만큼 나무타기의 달인이라는 별명도 갖고 있고요. 우리 친구들 천연기념물 329호로도 지정이 되어 있는 친구들이에요. 근데 왜 이름이 반달가슴곰이냐? 저기 나무 위에 있는 친구 보시면 가슴 쪽에 V자 모양의 휘띠를 갖고 있어가지고 정식 명칭이 반달가슴곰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우리 친구 말하자마자 가슴 쪽을 숨겨버렸어요.
돌릴 수 있느냐? 우리 곰 친구들의 지능은 영아 5세와 맞먹는 지능을 갖고 있어 바퀴 모양을 손이나 코로 아주 자유자재로 돌릴 수 있는 친구들이에요. 지금 보시면 손으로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우리 친구 마능이 친구인데요. 우리 마능이 친구 원래 이거 잘 안 돌리는데 오늘따라 열심히 돌리고 있어요. 근데 뒤에 보시면 간식통에 간식이 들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근데 우리 마능이 친구가 더 똑똑한 친구, 여러분들 오른쪽에 보시면은 저 곰 친구 앉아있는데요. 저 친구가 더 똑똑한 친구인데요. 저 친구 이름 대웅이 친구예요. 우리 마능이 친구가 자판기를 열심히 돌리면은 우리 대웅 먹이통 사이로 간식이 빠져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지금? 저 사이로 간식이 다 흘러나와요. 근데 옆에 있는 대웅이 친구가 그걸 다 주워 먹어요. 그래서 일하는 사람 따로 있고 노는 사람 따로 있고. 우리 곰 친구들 이렇게 바라봤을 때 엄청 거대해 보이는데 이 친구들 처음에 태어날 때는 성인의 손바닥만한 크기로 태어나 자라면 자랄수록 3m에 달하는 키와 500kg에 육박하는 몸무게를 갖는다고 해요.
이 친구 무슨 낙타일까요? 쌍봉 낙타겠죠. 바로 앞에 있는 낙타 친구랑 인사하면서 헤어져 볼게요. 안녕, 문세모. 안녕. 젖은 물로 물이 부족한 사막에서 모래를 퍼서 모래 목욕하고요. 모래 바람이 불 때면 코와 입을 풍성한 가시털을 숨겨서 마스크처럼 사용하는 아주 똑똑한 친구랍니다.
우리 똑똑한 바바리 형이었어요. 반대편도 한번 볼게요.
이름은 코식이, 올해 나이 31살, 몸무게 무려 5,500kg. 그런데 코끼리가 대체 어떻게 말을 할까요? 먼저 자신의 기다란 코를 입에 줄줄줄 말아 넣어서 휘파람을 불듯이 바람을 훅 불어넣으며 말하는 소리를 낼 수가 있대요. 안녕, 좋아, 누워 등의 7가지 단어를 말할 수가 있죠. 그런데 다음으로 말하고 싶은 단어는 사랑해 라고 하는데요. 우리 코식이가 배울 수 있도록 다 같이 큰 소리로 코식아 사랑해 라고 알려줘볼까요? 자, 하나, 둘, 셋. 대원들이 다음에 왔을 땐 코식이가 사랑해 라고 대답을 해도 저기 맘마 먹고 있는 작은 기린이에요.
그림 거예요.
아직 3살밖에 되지 않은 어린이 기린 구루라는 친구입니다. 나무처럼 무럭무럭 자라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우리 키가 큰 기린 친구들 잠시 후에 좀 더 가까이에서 만나보기.
청룡아, 누나 왔어. 누나 한번 만나줄래? 청룡이 메로.
메로. 우리 멋진 청룡이가 다가와줬습니다. 우리 친구는요, 용인에 태어난 남자친구라서 청룡이라는 멋진 이름을 가지게 되었어요. 올해 나이 9살 되었습니다.
청룡아, 또 한 번 더 먹어보자.
<laughs> 잠시 후에 다시 한 번 더 만나보기로 하고요.
우리 청룡이 메로.
그 전에 대원들의 왼쪽입니다. 로스트밸리의 꽃, 홍학, 플라밍고. 우리 예쁜 홍학 친구들 공주님 왕자님의 부케와 함께 사진을 찍어주시면 더 예쁘게 나온답니다.